안녕하세요, 조방인입니다. 영상을 찍은 지 한 칠 개월 정도 됐고 올라간 지는 한 육 개월 된 것 같은데, 이게 영상 편집이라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시간도 많이 써야 되고 뭐 많은 노력도 투자를 해야 되고, 그래서 영상을 자주 올리고 싶은데 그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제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니까 한번 좀 즐겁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싶다 생각을 해봤는데, 하루에 하나씩 일일 일 컨텐츠씩 하면서 일일 일 영상을 하면서 유튜브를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유튜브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뭐 재밌는 내용 이런 거 기대하시는 것보단 그냥 얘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, 아 이렇게 또 한량이 사는구나, 뭐 이 정도의 영상이기 때문에 뭐 대단한 재미를 기대하고 들어오시는 것보다는 그냥 아 이렇게 사는 사람이 나, 나뿐만이 아니구나, 그냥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구나, 그냥 뭐 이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길지 않게 한 삼 분 정도만 찍을 예정이라서 그냥 어렵지 않게 그냥 쉽게 쉽게 들어와서 삼 분, 삼 분이라는 시간을 소비해 주시면 감사한 거고, 안 봐주셔도 저는 전 이게 저의 일기장이다 생각하고 쓸까 합니다. 근데 뭐 뭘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넋두리 하는 걸 누가 봐준다고 유튜브를 만드냐 하지만 그냥 내 일기장이니까 오늘 하루에 내 감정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요즘 뭐 어떻게 살았다, 뭐 힘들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살면 좋지 않을까요? 그냥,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한 삼 분 동안 얘기를 하면서 해볼게요. 뭐 근데 할 말도 별로 없네요. 사실 삼 분이라는 시간이 짧을 줄 알고 삼 분으로 했는데 삼 분이 좀 기네요. 생각보다 삼 분이라는 시간이 길어서 뭐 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삼 분이라는 시간이 점점 짧아질 때도 있을 것 같아요. 말을 하다 보면 그냥 즐겁게 살면서 한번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뭐 영상 미나 이런 건 기대하시지 말고요. 그냥, 그냥 어디 변두리에 사는 이십 대 중반의 남자가 떠드는 거다. 재미는 더럽게 없을 겁니다. 하지만 그래도 한번 와주셔서 뭐, 조-, 뭐 영상 조회수를 올려주신다면요, 뭐 감사히 받아드리겠습니다. 매일매일 끊기지 않게끔 뭐 백 일이면 백 일, 이건 차차 얘기하겠지만 삼 분이란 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아직도 십 초가 남았네요. 이 십 초 동안 뭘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? 근데 그냥 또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그 뭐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. 열심히 살게요.